아시겠지만 보통 우리나라 시장은요, 시장이 올라갈 때 기관 아니면 외국인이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개인은 보통 매도를 하는 게 정상이에요. 개인이 매도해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올라가는 흐름에서 매도가 되는 거죠. 기관이나 외국인이 사서 올리니까. 여기도 보시면 외국인 기관이 사잖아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조정이 나올 때는 외국인이나 기관이 팔기 때문에 개인이 매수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보시면 10월 말에 개인이 사면서 이렇게 시장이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기 시작하더니 이번 주 월요일 날, 그러니까 젠슨황 깐부 회동 직후에 이제 개인들이 흥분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제 아, 이거 우리나라 AI 초강대국이다. 이거 주식 안 사면 큰일 난다. 지금이라도 삼성전자, 하이닉스 안 사면 안 되겠다 하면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보통 개인이 사지는 날은 지수가 눌려야 되는데 개인이 왕창 사는데 장이 올랐어요. 그것도 급등했습니다. 이거 뭐예요? 이게 뭔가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근데 제가 이때 약간 불안했어요. 불안해서 조금 조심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장중에 막 6% 하락까지 나올 거라고는 생각 못했지만 어쨌든 그 다음날도 보시면 이제 외국인들이 야, 이거 이제 개인들이 들어오는구나 그러면서 맘 놓고 주식을 이제 두들겨 패죠. 하루에 2조 5천억이라는 금액을